다, 다 강의, 예, 예, 다 강의, 강의 들었어요.
다 해소가 되셨어요? 그럼 어떠세요?
예.
예.
저건 현재 자체로 돌아가는 거네요? 전기로 돌아가는 거구나.
발전기요.
지금은
지금은 발전기.
아니, 지금, 지금 돌리잖아.
지금은 실내기 때문에 바람이 없기 때문에 예.
전동기로 전동기로 돌아가는 거예요.
예, 돌, 돌리고, 돌리고 있는.
저거 끄고 선풍기로 해서 돌릴 수 없나요?
선풍기로 돌리는 게 아니라
선풍기로는 돌아갈 수가 없죠. 얘가 이 면적만 이렇게 바람 부는 거잖아요. 바깥의 경우에는 뭐 몇 미터라고 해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바람이 부는 거잖아요.
예.
그 선풍기는 그냥 이렇게만 부니까 그게 가능하지는 않죠.
이게 일 점 오 미터에서 일 점 오 시속 일 점, 아, 초속, 초속.
그거는 속도잖아요.
예, 예.
근데 바람의 세기는 또 다른 거잖아요. 세기. 얘가 바람이 이 정도만 하지 이 전체적으로 면적을 이렇게 쏘진 않잖아요.
음. 음, 아, 그렇기 때문에, 음.
네네네.
그러니까 일 점 오에서 전기가 일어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 점 오입니다. 이 점 오. 이 점 오 미터 per second입니다.
이 점 오? 아, 전격 출력이?
예, 예.
아.
그때서부터 이제 전기가 저장되는
아까 대표님이 일 점 오라고 한 건 뭐지, 그럼?
일 점 오 킬로와트입니다. 얘. 이 사이즈가 일 점 오 킬로와트를 발전할 수 있는 겁니다. 얘가. 이 사이즈가.
아, 일 점 오 킬로그램짜리급 이게?
네네. 일 점 오 킬로와트짜리.
아, 일 점 오 킬로그램짜리라고 용량이.
네네네.
음. 그리고 이 점 오 미터에서,
이 점 오부터 이 점 오 미터 per sec면 그 이상이면은 발전이, 아니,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 점 오 미터 per second.
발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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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전해서 충전이 가능한 겁니다.
음, 초속,
우리나라 초속 풍력이 한 대충 삼에서 오 미터 세크거든요.
우리나라 그래요?
네, 그래서 강풍이 불 때는 막 십 메가, 십 미터까지도 가능한데 평균적으로 막 오에서 칠 미터 세크로 보면은 가능하다고 봅니다.
평균적으로 봐서 한 삼 정도 된다고, 우리나라가?
평균 정도로 보면 오 정도 보면 되죠. 오 미터 정도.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이 풍력 발전 실용화 될 수 있는 그런 바람이 충분히 생성이 된다고 봐야죠.
음,
그리고 이제 이 날개, 블레이드 날개 자체 모형 그 방법이 다른 프로펠러 방법에 비해서 굉장히 획기적인 그 힘을 얻을 수 있는 항력과 양력을 같이 이용해 가지고 발전기에 힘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러한 파워가 많이 발생하는 모델이죠.
하여튼간 전기 쓸 수 있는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바람의 속도는 이것으로 봤을 때는 초속 이 점 오 미터 하면은 전기가 된다 이거죠?
이상이면은 가능하다 이거죠. 네.
어. 지금까지 나와 있는 거는
일반적인 우리 여기 자막, 자판, 자막에도 나오는데 프로펠러 방식하고는 좀 그 효율 면에서 차원이 다르고, 프로펠러 방식은 방향, 바람 방향에 따라서 이게 이제 발전기를 멈춘 상태에서 방향을 바꿔주고 바람 맞는 면적에 방향을 맞춘 뒤에 다시 돌게끔 만드는 그런 방법을 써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한마디로 무지향성이죠.
예. 예. 그렇죠. 예.
바람 방향에 관계없이 어느 방향으로 불어도 항력이라는 거는 이제 밀어주는 거, 양력이라는 건 뜨는 쪽을 얘기하는데, 올라가는 상승 기류하고 옆에서 바람 불어, 불어주는 이 직접 바람 맞는 그 바람 양과 관계없이 양쪽을 다 이용해서 효율이 가장 높은 그런 방법의 블레이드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것이 그 바람이 뭐 앞뒤,
네.
좌우,
좌우, 뭐 상하
상하.
예.
뭐 다 된다고 그러던데 그 용어가 각각 틀립니까?
네. 상승 기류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가 비행기.
밑에서 오르려면 용어를 양력이라고 그러고,
그거는 양력이라고 그러죠. 뜨는 힘. 공기가 뜨는 힘.
네, 양력 뜨는 거, 밀어보는 거 항력.
네, 미는 힘, 항력, 가는 힘. 예, 예. 그래서 양력과 항력을, 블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예, 블레이드가, 뭐, 저, 프로펠러 방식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 올라가는 양력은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어, 그러니까 양력과 항력이네, 바람의 종류는.
전면에서만 바람을 불어야 돌아가는 프로펠러 방식이잖아요.
네네네네. 네네네.
전면에서 바람이 불어야 돌아가게 돼 있는데, 이거는 상승 기류까지도 이용해서 같이 이용하니까 효율이 굉장히 높은 방법의 블레이드죠.
네네네. 사실 현재 그 우리나라 고속도로에다가 이런 것을 설치해 놓은 데가 몇 군데 이, 이, 있다고 아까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 같아요?
네.
있어요.
중앙에다가 이렇게,
그래서 지금 고속도로 그 도로공사하고 그러한 그 지금 계속 진행 중에 있어요.
네.
또
네, 그 터널 빠져나올 때 아까 한다고 그러더라고.
그런 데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일반 직선도로에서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운전하고 다닐 때 보면은 소형차를 운전할 때 대형 트럭이나 대형 버스가 지나갈 때 휘청하잖아요.
네. 네.
그 지나가는 바람 힘이 엄청나거든요.
그렇죠. 그 사실,
그 바람 힘을 이용해서 이제 고속도로 가로등이랄지 이런 거에 이제 세팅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는 거죠.
실제 우리 그 요번에 만드는 거야 뭐 없는 걸 만들라니까 최신이지만은 기존에 있던 거 날개 두 개짜리 유럽에서 많이 쓰니까 그런 데서는 고속도로에서 전력이 일으키는 사례가 있어요?
네. 실제적으로 사용하는 데가 있습니다.
있어요?
고속도로에.
어, 그럼 그게 뭐 엄청나게 수요가 많을 텐데.
네.
저거는 저 외국 거죠. 저게 돌아가는 모양새는.
음, 지금 이제, 네.
저 한국에 있는 게 아니죠. 저기 보여주는 산에서 돌아가는 거는 외국 건가 봐, 외국 거.
네, 이제, 이제 이런 건 이제 예제인데 이제 외국 지금, 네, 네.
외국의 사례죠, 이런 건. 국내는 이제 없는 거네.
아직 시판된 적이 없죠. 국내 풍력발전소에서는.
아, 지난번에 하려다 한 거, 거기는 이제
네.
시간 물어봤더니 시간이 없어서 일단 물어보고 만약에 그러면은
음. 에스티이엔지라는 것은 이제 전에서.
예, 에스디엔지가 에리오 에코로 바뀐 겁니다.
아, 지금 바뀌었어요.
에리오 에코.
아, 엘리오 에코?
에리오 에코로 지금 바뀌었어요. 이거 지금 아직 수정 작업을 못 해가지고.
예, 작업을 시간이 없어서 지금 쓰냐고 작업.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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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우리 풍력회사 이름이 엘리오 에코입니까?
예.
네네네.
아, 주식회사 엘리오 에코? 어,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사월 말쯤이면 이제 시제품이 하나 나온다는 거죠?
네.
판매하는 건 아니지만 일단 시험용.
이제 그거 나오고 나면은 이제 바로 획기적으로 이제
그리고
양산책에 들어가는 거죠.
양사장이.
특허는 뭐 이제 실제 뭐 가을쯤이나. 그 요것이 그 솔라하고 관계되는 겁니까, 이게?
아, 예, 이게 solar하고 관련된 건데.
태양광 제품.
천으로 뭐 한다는 건 연기.
예, 기존에 그냥 솔라판이면은 저희 거는 지금 flexible하게 예, 예, 예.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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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금 이게 인공 태양, 그러니까 태양을 바로 쓸 수가 없어서 조명으로 이렇게 했는데, 예, 이걸로 예, 예, 지금 이렇게
아, 예, 예. 아, 여기서 전기가 나요, 지금? 전, 여기서 전기 일어나서 있던 거예요?
예, 지금 빛을 받아서 빛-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지금 돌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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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여기 전기가 나오는 거야, 이제.
네, 충전이 되는 거예요.
이걸 돌리는구나.
예, 예. 이렇게 지금 시연해 놨습니다.
이야, 그, 희한. 진짜?
예.
flexible하게 만들어요.
예, 예. 그게
<laughs> 그래요?
예, 그 flexible하다는 그 장점만으로도 지금 상당하게 어, 조, 좋은 제품으로 이제.
Flexible라는 건 뭐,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이- 만약 이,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휘어지거나
휘어질 수 있다는 거죠.
아, 휘어진다.
예, 예.
휘어질 수 있다는 걸 용어를 flexible라고 그래요?
아, 예, flexible하는 게 뭐 유연하거나 뭐 그, 그 융통성이 있거나 그런 식이니까.
네네네, 아. 아, 그렇구나. 이게 전기가 이거 나오는구나, 진짜. 돌아오고 있네.
예.
이걸 이제 축전지에 충전을 했다가 인버터를 써가지고 다시 이백이십오로 이제 환원시켜서 쓰는 거죠.
현재는 막 보내는 거고, 스트레이트.
현재는 이제 그거 다이렉트로 보내는 거예요.
음, 아, 그거구나. 이게 이제 앞으로 우리 융복합 풍력과 solar를 합쳐서 발전소를 건설할 때 이걸로 두 가지를 해서 하는 거야, 지금. 그럼 이제 배에다가 설치할 때 이거 두 가지를 해가지고 설치할 거고. 이거는 기,
이거는 막 바람 안 불 때 낮 시간에는 태양광으로 충전을 하고, 또 바람이 불 때 낮 시간에는 태양광과 풍력을 같이 축적을 하고, 일단 발전량이 많아야 충전되는 게 많으니까.
이건 우리가 쓸, 이건 우리 쓰는 게 아니고 그냥 보여주려고 기존의 형식이 보여준 거죠.
발전 사업에 태양과
기존의 집열판.
근데 지금 많이 쓰고 있는 것들입니다.
우리 회사하고는 해당 없는 거예요, 이거는.
풍력.
우리 회사가 할 건 아니잖아요.
아니, 우리 회사는 이거, 이 제품으로 나갈 거죠.
이거 갖고 할 거죠. 응.
그래서 기존 타사 제품들.
음.
이거는 이제 솔라, 태양광. 이게 이제 지금까지 유리판 솔라판을 가지고 굉장히 공사비가 많이 들었는데, 요거는 조금 줄었습니다.
이게 지금 바람이 안 불어서 이 전동기를 이용해서 좋은 건가요?
이용해서 전기가 생성되는 거고, 이거는 이제 앞으로 에어컨이 필요 없고, 집안의 온도를 십팔 도에서.